안녕하세요. 오늘은 새우젓을 조금 담가 보려 그러거든요. 우리가 새우젓하면 아주 많이 뭐소리나 이런데 가서 많이 사다가 담가야 되는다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집에서 깔끔하게 아주 조금씩 이렇게 담가 드시게 되면요 재미도 있고 아주 맛도 있고 자주 싱싱한거 보면 젓가을 담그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시장에서 새우 생새우가 아주 싱싱해서요. 살아있진 않았어요. 근데 금방 저기 한것 같이 아주 싱싱하더라고. 생새우가 그래서 조금 집에다가 이제 자, 집에서 담가보려고 그러거든요. 가을에는 좀 많이 담그는데, 지금은 이제 조금만 담가보려고 그래요. 한번 이렇게 보시고. 집에서 한번 담궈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첫제 맛있고 깔끔하고. 이제 이렇게 그 바닷가 같은 데서 세워져서 그냥 씻지 않고 하거든요. 근데 요새는 바다도 무척 오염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집에서 하는 거는 소량을 하니까 좀 씻어 볼라 그래요. 새우가 이름이, 이브, 이거는 또 새우가 이름이 새우인데, 이, 잊어버렸네요. 가을에 이렇게 이제 새우를 타고, 조금 있으면 이제 또, 오전, 육전 이런 게 있잖아요. 5월 달에 잔건 5젓이고, 6월 달에 잔건 6젓이라고 하더라고요. 육젓이 맛있다고 하죠. 근데, 오늘 제가, 신선한 새우젓이 시장에 있길래 조금 담가 보려고 이렇게 샀어요. 한번 보시고, 집에서 언제든지, 새우젓을 한번 필요하실 때 사다 드시는 것보다, 이렇게 담가서 맛있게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이렇게, 씻어서. 아 바다가 얼마나 오염이 됐으면은 참 새우도 바로 바닷가에서 옛날에는 저리도 안심하고 먹었는데 요새는 좀 그래 요 안심하기가 그래서 이렇게 씻으면 아무래도 깔끔하겠죠. 물이 좀 이렇게 안좋게 나와요 이렇게 세겨져서 씻으니까 저는 해마다 이렇게 새우젓을 이제 가을에, 전 가을에 김장대에 담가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1년, 그 그다 다음, 항상 김장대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참, 맛있게 먹고 있는데요. 오늘은 김장대가 아닌데, 사게 됐습니다. 생새우가 있길래. 이제, 아무래도 또 이제, 5월달이나 6월달 되면 이제, 생새우 많이 나면 그때 좀, 좀더담그려고 하거든요. 오늘은 이제, 본 김에, 조금 샀어요. 세근? 세근 정도라고 하던데. 뭐, 많이, 이렇게, 예. 요즘은 식구분들이 대가족이 아니기 때문에 많이씩 이렇게 생겨서 담가 먹을 필요 없어요. 조금씩. 조금씩 담가도. 이제 칼치 젓도 담글라고 하거든요. 해마다 쟤도 칼치 젓을 집에 담가먹어요. 뭐, 오이지 담글 때고 아니, 오이 젓백이 담글 때도 칼치 젓을 으니까 아주 맛있다고들 하시더라고요, 보네요 무슨 젓가락 넣는게 맛있다고 칼치 젓을 넣었다, 이랬더니, 아, 가을 맛있다, 이렇게 드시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새우젓 담그고 나면 이제 칼치, 생물 칼치 나오면 이제 생물 칼치도좀 담그는 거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이제 새우젓을 보여드리고. 바닷가가 오염이 돼서 참이 새우도 좀 지저분해요. 씻어보니까. 이거 씻고, 한 번만 더더 씻고. Yeah, yeah, yeah. 새우는 싱싱한 것 같아요. 새우젓을 담근다 그러면 상당히 번거롭고 복잡하게 생각들 하시거든요. 왜냐면 뭐 많이 담그, 담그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근데 그찮아요. 새우젓을 한근 사다 담글 수도 있고, 몇근 담글 수도 있고, 이래요. 일단 집에서 한 근이고, 두 근이고, 담 것을 이렇게 드시면 깔끔하고 맛이 더 개운하고 있다라는 거, 사서 드시는 거보다. 마지막으로 씻을 때는 바다에서 건진 것처럼 좀 짭짤하게. 이게 소금을 뿌리거든요? 근데 소금 물에서 이제 생서 마지막으로 건지는 거예요. 원래 바닷물에서 나오는 거 바로 이렇게 생에서젓갈을 담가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씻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해우한테 바닷물에서 건진 것처럼 속이는 거죠. 아마. <laughs> 재미있게. 속을면서 이제 이렇게 해 가지고 이제 건지는 거거든요. 이렇게. 이제 그리고 이제 물을 쭉 물을 쭉뺀 다음에 이제 소금을 이제 뿌릴 거예요. 오, 새우가 생근이면 소금도 똑같이 넣어야 되겠죠. 새우가 3kg면 소금도 3kg. 새우젓을 전문적으로 담그시는 분들은 시원는 동굴 속에다가 동굴 속에서 그 젓갈을 담근다 그래요. 근데 우리는 이제 이게 가정에서 담그는 거니까 이게 보관도 중요하겠죠. 동굴 같은 데가 없으니까. 이제 해서 물을 쭉 빼가지고. 이렇게 물을 빼고 있는 거거든요. 씻어서 깨끗하게. 물 빼고. 소금물에서 이제 건진, 제일 마지막으로 소금물에서 건진 건데요. 이제 물기를 다뺀 다음에. 예쁘죠? 색깔도. 이제 이거를 담아야 되는데, 병에다 담을려고할땐좀 많은 것 같고. 물이 거의 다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담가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새우젓을 이게 막 여기다 섞으면 이제 새우가 으깨질까봐서요. 이렇게 소금을 뿌리고 이렇게 이제 소금을 또. 가 3kg면 소금도 3kg 정도 담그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요. 저기 그 김치 냉장고나 김치 냉장고 어떤 분은 뭐 냉동실에 넣어도 익는다고 하는데요. 저는 김치 냉장고에다 넣어요. 김치 냉장고에다 넣으면은 가을에 이제 맛있는 새우젓이 되거든요. 어떤 분은 여름에는 냉동실에 넣어 놨다가 가 이제 추워지면, 날씨 추워지면 바깥에 내놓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이제. 몸좀 탓뿌려야 될것 같은데요? 여기다가 소주를 좀 부으면 돼요. 소주. 상, 상하, 하지 않게 하려면 소주를 부어야 돼요. 여기다. 소주가 저번에 멸치 썼던 거좀 남은 건데, 한병 정도는 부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한 병이 안 돼요. 이따가 나머지 사서 좀더 부어야 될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이제, 한, 여기 한병 정도 들어가요. 남은 줄 알았더니 조금밖에 없어서 다시 한 병을 사야 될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제 다 담궈 어요 소주만 조금 더어서 이제 좀 있다가 김치냉장고에 넣으면 이제 다 담근 거야, 이게. 소금이 뿌려져서 새우는 안 보이죠? 집에서 늘 조그맣게 조금씩 담궈서 맛있게 한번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나중에 칼찢어 담그는 거 보여드릴게요. 고맙습니다.